당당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당신은 어느 고요한 아침에 눈을 뜬다. 자명종 소리도 빽빽한 일정도 울리는 메시지도 즉각적으로 당신의 답을 기다리는 누구도 없다. 오직 고요함만이, 그리고 오직 당신 자신만이 있다. 그 순간 당신은 아주 낯선 공간을 느낀다. 약간의 허전함이 살짝 마음을 건드린다. 곁에 누군가가 없어서가 아니라 더 깊은 곳에서 이렇게 스스로 묻는 것이다. 나는 여전히 누군가에게 의미가 있을까? 이 순간이 수많은 여성들이 가장 흔들린다고 느끼는 때다. 많은 이들은 재빨리 휴대폰을 집어들고 누군가 남자에게 메시지를 보내며 자신이 아직 주목받고 있다고 느끼고 소셜미디어를 뒤적여 약간의 연결감을 찾으며 여전히 세상과 관련이 있다는 걸 스스로 위로하려 애쓰기도 한다. 사회는 여전히 당신의 머릿속에 이렇게 말한다. 침묵은 뭔가 잘못됐다는 신호라고. 아무도 관심을 주지 않고, 아무도 연락하지 않고, 아무도 안부를 묻지 않으면 당신은 뒤처진 것이고 매력이 없어졌고 팔리지 않는다고 말이다. 하지만 그 침묵이 꼭 저주여야만 할까? 선물일 수도 있지 않을까? 그 침묵이야말로 진짜 내적 힘으로 되돌아가는 여정의 새로운 문이 되어줄 수도 있지 않을까? 이 주제가 흥미롭다면 댓글에 1번을 남겨주세요. 그게 저에게 큰 동력이 됩니다. 정말 감사해요. 이제 더 깊이 알아볼까요? 어렸을 때부터 당신은 외로움을 두려워하라고 배워왔다. 아무도 사랑해주지 않고 쓸모없고 뒤에 남겨질까 두려워하라고. 그러나 아무도 말해주지 않았다. 그런 두려움을 뚫고 나아갔을 때, 고요함 속에서 자기 자신과 마주할 용기를 냈을 때, 바깥 세상의 소음에서 벗어나 내면의 목소리를 듣기 시작했을 때 무슨 일이 벌어질지에 대해서는 사실 자발적으로 혼자를 선택할 줄 아는 여성이야말로 가장 강한 여성이다. 그 여성은 아무것도 흔들 수 없는 강인한 내면의 토대를 세우고 있는 것이다. 그것은 고립이 아니고 세상에 대한 도피도 아니다. 바로 자신의 내면 가장 깊은 상처와 용기 있게 마주하고 치유하는 여정이다. 더는 비좁은 곳에 스스로를 맞추려 애쓰지 않고, 더는 세상 밖에 누군가에게 인정을 구하지 않으며 사랑받기 위해 이상적인 여성 역할을 연기하지 않는 것이다. 이 메시지는 모든 여성을 위한 것이 아니다. 오랫동안 마지막 선택지가 되어 지쳐본 적 있는 이들, 사랑받기 위해 온갖 애를 쓴 끝에 아무도 진짜 자신의 내면을 이해하지 못함을 깨닫고 마음을 닫았던 이들, 바로 그 사람을 위한 것이다. 이별을 겪었고 도망치기에 지쳤고 이제 일어나 세상을 향해 나는 누군가를 만족시키지 않아도 돼. 나는 나일 뿐이야 라고 말할 수 있게 된 여성, 바로 그런 이들에게.
혹독한 기준과 끝없는 평가로 가득한 이 세상에서 고요함을 택해 자기 자신으로 돌아오는 여성은 언제나 저항할 수 없는 매력을 내뿜는다. 그녀가 차갑기 때문이 아니라 자신만의 가치를 진정으로 이해하고 더는 타인의 시선이나 말에 좌우되지 않기 때문이다. 여전히 많은 여성들은 이 관계에서 저 관계로, 이 역할에서 저 역할로, 이 기대에서 또 다른 기대 속으로 떠밀려 다닌다. 단지 인정받고 충분히 괜찮다는 평가를 받고 선택받기 위해서다. 하지만 언제쯤 멈춰서 스스로에게 물어볼 것인가? 만약 내가 바깥에서 더는 찾지 않고 이 빈틈과 함께 앉을 용기가 충분하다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 당신이 그걸 해낼 때 기적이 찾아온다. 자신을 훨씬 명확하게 인식하고 가슴이 훨씬 강인해지며 내면의 목소리가 또렷하고 평온하게 울린다. 자연스럽게 삶의 기준이 높아진다. 더는 임시 방편이나 반쪽짜리 관계, 허공에 떠도는 약속 따위에 만족하지 않게 된다. 그리고 역설적이게도 당신이 더 이상 남을 기쁘게 하려고 애쓰지 않고 자신의 가치를 누군가에게서 확인받으려 하지 않을 때 온 세상이 진짜로 당신을 주목하기 시작한다. 그 자신감과 평온함은 굳이 드러내지 않아도 누구든 느낄 수 있다. 많은 여성들이 이름 붙이지 못하는 두려움이 하나 있다. 하지만 그 두려움은 마음 깊은 곳까지 닿는다. 바로 침묵에 대한 두려움이다. 익숙한 방 안에 앉아 불이 꺼지고 휴대폰은 고요하며 아무 계획도 없고 아무도 문자를 보내지 않으며 당장 답해야 할 사람도 없다. 더 이상 대화도 안부를 묻는 메시지도 누군가의 빈자리를 대신 채워줘야 할 필요도 없다. 그저 잔잔한 숨소리만 남고 무엇보다 무거운 건 그간 외면해온 깊은 생각들 뿐이다. 대부분의 여성들은 사실 혼자인 상황 자체가 두려운 게 아니라 침묵이 드러내는 진실과 마주하는 것이 두렵다. 누군가 곁에 없어서 무서운 게 아니라 늘 회피해온 자기 자신에 대한 진실, 과거의 상처, 용서하지 못한 후회, 한때 약속했지만 오래전 잊어버린 꿈 등과 마주할 용기가 없어 두려운 것이다. 침묵은 결코 공허하지 않다. 오히려 자신의 영혼 중 가장 거칠고 날 것인 부분을 비추는 거울과 같다. 침묵은 시끄럽지도 비난하지도 부끄럽게 만들지도 않는다. 그저 조용히 낡은 문을 연다. 마주하지 못했던 지난 사랑, 자신을 다치게 했던 순간들, 아직 미뤄두고 있는 선택들, 그리고 더 나은 내 되겠다고 한때 다짐했던 그 수많은 다짐들. 갑자기 모든 추억이 밀려온다. 허락도 없이, 어떤 보호막도 없이, 한마디 인사도 없이 떠난 남자, 한때 놓쳤던 기회, 이루지 못한 꿈, 스스로와의 작은 약속들이 완수되지 않은 채로 남아있다. 당신은 고개를 돌리고 싶고 무엇이든 집중할 대상을 찾고 싶지만 그 순간 더 이상 숨을 곳도 기댈 이도 없다. 오직 당신, 그리고 진실뿐. 수년째 마주하길 두려워했던 것들만 남는다.
그리고 여성의 인생에서 가장 큰 질문이 울려 퍼진다. 나는 과연 용기 내어 마주할 것인가? 아니면 계속 도망칠 것인가? 많은 여성들이 이 관계에서 저 관계로, 이 역할에서 저 역할로, 이 화면에서 다른 화면으로 계속 움직인다. 행복을 찾으려고가 아니라 외로움과 치유되지 않은 감정에서 도망치려는 것이다. 남자에게서 도망치는 게 아니라, 가족에게서 도망치는 게 아니라 바로 자기 자신으로부터 도망치는 것이다. 왜냐하면 침묵은 모든 것을 벗겨내고 드러내며 그 순간 당신에게는 두 가지 선택만 남기기 때문이다. 주저앉거나 깨어나거나. 처음에는 침묵이 너무 잔인하게 느껴진다. 심장을 조이는 것 같고 모든 불안이 크게 울린다. 넌 충분하지 않아. 넌 항상 버림받을 거야. 아무도 널 필요로 하지 않아. 넌 그저 마지막 선택일 뿐이야. 하지만 만약 당신이 그 자리에 머물러 있고 숨 쉬며 그 혼란스러운 감정의 파도를 지나갈 용기가 있다면, 부족함을 채우려 애쓰지 않고 모든 것을 그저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면 놀라운 일이 일어난다. 당신은 깨닫게 된다. 나는 여전히 여기 있고 여전히 숨쉬고 있으며 본래의 가치는 변하지 않았다는 것. 그 생각들은 그저 오래된 상처일 뿐 나를 정의하는 것이 아님을, 이미 닫아둔 그 문을 다시 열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을. 그리고 조금씩 깨달음이 다가온다. 시끄럽지도 불꽃놀이도 아니다. 그냥 잔잔한 평온함과 확신으로 다가온다. 당신은 이미 지나간 것, 떠난 사람, 과거의 상처와 실패 그 자체가 아니다. 당신은 여기 남아있는 사람, 물러서지 않는 사람, 자기 영혼의 불길 한가운데서도 도망치지 않고 앉아있을 수 있는 용기가 있는 그 사람이다. 그것이 진짜 힘이다. 그것은 바로 침묵에서 온다. 당신이 자신의 모든 면을 용기 있게 마주할 때, 당신은 감정의 폭풍 한가운데 앉아 그 폭풍이 소리치고 소용돌이치며 모든 환상을 산산조각 내게 내버려 둡니다. 그리고 여전히 그 자리에 멎습니다. 허전함을 서둘러 채우려 하지도 도망치지도 피하지도 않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당신은 내면의 통제권을 되찾습니다. 대부분의 여성들이 절대 다다르지 못하는 영역이죠. 늘 사랑받아야 한다, 인정받아야 한다는 소용돌이에 휘말려 있기 때문입니다. 그 고요함 속에서 새로운 목소리가 들려올 겁니다. 작지만 분명하게, 완벽하진 않지만 진실한 목소리죠. 그리고 다시 움직이기 시작할 때 당신의 걸음은 더욱 묵직해지고 시선은 깊어지며 당신의 존재는 한층 단단해집니다. 세상을 바꿔서가 아니라 자신에게 돌아왔기 때문입니다. 사실은 이렇습니다.
세상은 누군가를 따라하려 애쓰는 여성들을 더 이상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혹은 남을 기쁘게 해주기만 하는 흐릿한 그림자를 원하지도 않습니다. 세상은 고요함 속에 앉아 자신의 내면을 마주하고 스스로를 치유하며 분명함과 평온함으로 다시 세상에 나아갈 용기 있는 여성들을 필요로 합니다. 그런 여성들은 남을 쫓지 않고 증명하려 하지 않으며 사랑해달라고 애원하지도 않습니다. 그저 자신의 에너지로 가치를 드러낼 뿐입니다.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힘입니다. 인정받고 싶은 갈망에 인정받고 싶은 대부분의 여성들이 중독되어 있지만 거의 자각하지 못하는 게 있습니다. 화장품도 패션도 화려한 파티도 아닌 바로 인정받는 것입니다. 우리는 잠에서 깨자마자 휴대폰을 확인합니다. 단순히 소식을 접하기 위해서뿐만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여전히 의미 있는 존재인지를 확인하려는 마음 때문이죠. 그 사람이 답장을 했을까? 새로 올린 사진에 누가 하트를 눌렀을까? 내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을까? 겉보기에 아주 무해해 보이고 심지어 사회적 본능처럼 느껴지지만 사실 이것은 연결이라는 탈을 쓴 의존이며 환한 미소 뒤에 숨겨진 의존감일 뿐입니다. 이것의 위험함은 여기에 있습니다. 아무도 경고해주지 않고 재활센터도 없으며 뚜렷한 개입조차 없습니다. 그러나 이 욕망은 조용히 당신의 내면의 힘을 조금씩 갉아먹습니다. 이것은 당신의 행동뿐 아니라 당신이 자신을 바라보는 시각마저 뒤틀리게 만듭니다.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커질수록 당신 자신도 점점 작아집니다. 마음속으로는 아니오라고 외치고 싶으면서 네라고 말합니다. 전혀 즐겁지 않은 일에도 웃으며 넘깁니다. 침묵을 피하고 진실을 외면하며 혼자 서는 것도 피해버립니다. 단지 버림받는 느낌을 피하고 싶어서입니다. 스스로 안전하다고 여기지만 사실은 자신을 점점 더 자그마하게 만들며 자신의 목소리를 편안함과 맞바꾸고 자아를 칭찬 몇 마디와 바꾸며 자유를 조금의 소속감과 교환하는 것뿐입니다. 점차 사랑받고 싶은 욕구는 보이지 않는 감옥이 된다. 당신은 그 벽을 칭찬과 존경 어린 시선으로 장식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사회가 만든 틀에 갇혀 있음을 알고 있다. 그건 당신의 진짜 모습이 아니다. 인정받음은 마치 중독성 약물과 같아서 아주 빨리 오고 아주 빨리 사라지며 다른 모든 쾌감과 마찬가지로 더 많이 갈구하게 만든다. 더 많은 주목, 더 많은 확인, 더 많은 공연. 결국 당신은 기진맥진하게 될 것이다. 약해서가 아니라 너무 오랫동안 가면을 썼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가면은 점점 무거워진다.
하지만 항상 다른 길이 있다. 쉽지는 않지만 정말 자유로워질 수 있는 길이다. 그것은 디톡스 요법으로 시작된다. 인정받음의 금단 치료법. 당신은 멈추기 시작한다. 끊임없이 휴대폰을 확인하지 않게 되고 모두를 만족시키려 애쓰지 않게 된다. 그리고 스스로에게 정말 어려운 질문을 던진다. 내가 이걸 진심으로 믿기 때문일까? 아니면 사랑받고 싶어서일까? 이런 질문 하나만으로도 삶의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다. 당신은 쉬운 동의를 좇지 않고 자신의 기준을 가졌다는 이유로 더는 사과하지 않으며 듣지 않는 이들에게 굳이 설명하지 않는다. 처음에는 마치 진짜 금단 증상처럼 느껴질 것이다. 침묵과 거리감을 느끼고 머릿속에서는 이런 목소리가 들려온다. 만약 그들이 더 이상 나를 좋아하지 않으면 어쩌지? 아무도 신경 쓰지 않으면 내 존재의 의미가 있을까? 하지만 당신은 버틴다. 불편함을 뚫고 숨을 쉬며 그 불편함이 당신을 단련하고 당신 자신을 기억하게 만든다는 사실을 받아들인다. 당신은 좋아요 수, 칭찬 혹은 누군가 바라는 틀에 맞춘 존재가 아니다. 점차 시끄럽지 않지만 단단한 새로운 목소리가 떠오른다. 당신의 진짜 목소리. 오랜 시간 남을 맞추려 애쓰고 버텨오느라 묻혀버린, 들리기 위해서가 아니라 존재할 가치가 있기에 나오는 그 목소리. 그리고 마침내 자신이 완전히 달라졌음을 깨닫는다. 당신은 잊히지 않으려 억지로 메시지를 보내지 않고 공허한 말에 억지로 웃지 않는다. 이제 자신의 시간, 진실, 평온함을 소중히 여기게 된다. 사람들은 느낄 수 있을 것이다. 당신의 시선에 새로운 중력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깊고 고요함이 깃들었음을. 당신은 더 이상 주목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당신 자체가 주목의 에너지이기 때문이다. 이것이 역설이다. 보여지려고 애쓰지 않을 때 오히려 무시될 수 없는 사람이 된다. 인정만 좇는 여성은 점점 희미해지지만 스스로를 선택하고 홀로 설 용기를 가진 사람은 언제나 돋보인다. 시끄러워서가 아니라 내면의 진실과 가치 때문이다. 당신은 무엇을 믿는지 알고 무엇을 허락할지 알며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아무도 지켜보지 않아도 자신이 누구인지 안다. 그것이 바로 세상이 기억할 여성의 모습이다. 말이 많아서가 아니라 흔들릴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이다. 인정받고 싶다는 욕구에서 벗어나는 일은 결코 쉽지 않다. 당신은 단순한 인사치레의 관계, 어색한 미소, 진심 없는 짧은 박수갈채들을 잃게 될 것이다. 하지만 그 대가로 모든 것을 얻게 된다. 당신은 구걸하지 않아도 되는 존중을 얻게 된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이 당신의 진짜 에너지에 자연스럽게 끌리게 되기 때문이다. 당신은 숨기기 때문에 얻는 평온이 아니라 인생 속에서 당당히 서고 자기 자신에게 진실되게 살 용기를 내기 때문에 평화를 얻는다. 당신은 모든 걸 통제하기 때문에가 아니라 내면의 명확함과 안정감에서 나오는 힘을 갖게 된다.
스스로에게 물어보자. 당신은 아직도 사랑받기 위해 살아가고 있나? 누군가를 만족시키려 자신을 바꾸고 있나? 아니면 이제야 정말로 자신을 선택할 준비가 되었나? 진정으로 자신을 선택해야만 모든 것이 바뀐다. 당신은 더 이상 인정받기 위해 쫓지 않고 설명하지 않고 연기하지 않는다. 그저 있는 그대로의 자기 자신이 되며 세상 전체가 당신을 주목하게 된다. 명확함은 고독에서 온다. 모든 여성의 삶에는 모든 잡음이 사라지고 오롯한 고요함만이 남는 순간이 온다. 그것은 억지스러운 침묵도 공허함도 아닌 진짜 평온이다. 바로 그 순간 강력한 무언가가 일어난다. 오랜만에 처음으로 안개가 걷히듯 시야가 트인다. 이것은 세상이 변해서가 아니라 당신이 능동적으로 그 안에서 나왔기 때문이다. 기대감, 압박감, 끊임없는 평가 소리의 볼륨을 낮추고 마침내 오랫동안 속에서 조용히 기다려온 그것, 당신의 진짜 목소리를 듣게 된다. 고독은 단절이 아닌 회복이다. 그것은 당신이 아닌 모든 것들을 벗겨내고 마침내 진짜 자신의 모습을 마주하는 과정이다. 혼돈 속에서 살면 당신은 늘 반응하고 항상 서두르고 다른 사람이 정한 기준에 맞추려 애쓰게 된다. 항상 누군가의 기준에 내가 충분히 괜찮은지, 최신인지, 인정받고 있는지 끊임없이 점검한다. 하지만 고독 속에서는 당신이 느려지기 시작한다. 반응 대신 관찰하기 시작하고 자신의 마음, 시간, 영혼 안에 무엇을 들여보낼지 주목하기 시작한다. 그리고 당신은 불현듯 깨닫게 된다. 지금껏 간직해온 생각과 열망의 대부분이 결국 내 것이 아니었음을. 목표도, 라이프스타일도, 심지어 성공의 정의조차도 누군가가 부여한 것이었고, 당신은 결코 소속감을 느낄 수 없는 인생의 한 버전을 쫓으며 지쳐왔다는 사실을. 그러나 물러서고 소셜 피드가 조용해지고 휴대폰을 내려놓고 주말 일정이 꽉 차지 않을 때 새로운 것이 나타난다. 명확함이다. 당신은 더 깊은 질문을 던지기 시작한다. 이제는 더 이상 남들이 나에게 무엇을 기대할까가 아니라 내가 진짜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 무엇이 나를 생생하고 에너지 넘치게 만드는가? 무엇이 나를 지치게 하는가? 나는 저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 누구인가? 그때의 내 모습을 진심으로 아끼고 사랑할 수 있을까? 고독은 당신이 그 질문들과 마주하게 해준다. 더 이상 소음도 없고 더 이상 서둘러 대답할 필요도 없으며 자신 외에 누구의 동의도 필요하지 않다. 당신은 그 감정과 함께 머물며 이전에 묻혀있던 모든 것에 손을 대고 불편함 속을 한 겹씩 호흡한다. 그리고 조금씩 당신의 마음이 맑아진다.
더 이상 괜찮지 않은 것들에 괜찮은 척하지 않고 텅 빈 관계를 받아들이지 않으며 상처받지 않으려고, 버려졌다는 감정을 피하려고 자신을 속이지 않는다. 그때부터 당신은 스스로에게 솔직하게 살기 시작한다. 완벽하진 않지만 진실하게, 화려하진 않지만 본질적으로. 당신은 아니오라고 말하는 법을 배우고 죄책감도 느끼지 않는다. 거리를 두는 것도 누군가와 멀어지기 위함이 아니라 이제는 선택할 줄 알기 때문이다. 당신은 얽매임을 잘라낸다. 그것은 분노 때문이 아니라 명확해졌기 때문이다. 고독은 당신을 침착하게 해줄 뿐 아니라 모든 것을 더 선명하게 보게 해준다. 이제 당신은 의도적으로 살기 시작한다. 살아남기 위해 눈 뜨는 것이 아니라 확실한 목적을 위해 눈을 뜬다. 당신의 매일의 습관은 삶의 가치에 맞춰지고 관계의 원은 당신이 지향하는 사람을 반영하며 주변 환경도 더 이상 억지로 연기해온 이상향이 아니라 진짜 자신을 비추는 거울이 된다. 또 하나 깊이 바뀌는 점이 있다. 당신은 더 이상 이해할 의사가 없는 사람들에게 자신의 선택을 설명하지 않는다. 논쟁할 필요도 자신을 증명할 필요도 없다. 그저 살 뿐이고 당신의 삶 자체가 가장 확실한 대답이 된다. 더 이상 각종 드라마에 쉽게 휘둘리지 않고 타인의 감정에 조종당하지 않고 피상적인 소음에 휩쓸리지 않는다. 이미 뿌리를 내렸기 때문이다. 바로 그 단단함 덕분에 더 이상 흔들리지 않는다. 다른 이들이 동의하지 않을 수도, 오해할 수도, 심지어 떠날 수도 있다. 그러나 당신은 여전히 평온을 지킨다. 이제는 그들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태어나도록 만들어진 그 여성으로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이다. 그것이 고독의 가장 큰 선물이다. 고독은 모든 불필요한 것들을 태워버리고 잡음들을 제거하고 당신이 아닌 모든 버전을 지워낸다. 평안한 마음과 결단력 있는 선택을 가진 한 여성을 남기기 위해. 그녀는 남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려고 말하지 않고 할 말이 가치 있을 때만 말한다. 타인의 관심을 좇지 않고 조용히 내면에서 가치를 쌓아간다. 이해받을 필요조차 없다. 결국 스스로를 완전히 이해하게 됐으니까. 그러니 만약 당신의 세계가 지금 조용하다면 두려워하지 마라. 그 침묵은 공허함이 아니라 하나의 초대장이다. 그것은 인생이 속도를 늦추고 귀 기울이라고 말하는 것이다. 당신은 더 많은 관심도, 더 많은 칭찬도, 더 많은 메시지도, 더 많은 남자나 사회적 소음도 필요 없다. 단지 조금 더 고요함, 조금의 고독, 그리고 오랜만에 자신과 마주 앉아 그동안 잊고 살았던 여성을 만나기 위한 순간이 필요하다. 바로 자신이다.
혼자 걷는 법을 아는 여성은 무너진 이가 아니라 다시 태어나는 사람이다. 그녀는 세상으로부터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중심으로 돌아가는 중이다. 단련 중이고 다듬는 중이며 더 이상 맞지 않는 모든 것을 태워버리는 중이다. 그녀는 선택받기를 기다리지 않고 이미 오래전에 스스로를 선택했다. 그리고 당신이 그런 여성이 될 때 인생의 모든 것은 제자리를 찾아가기 시작한다. 맞는 사람들은 곁에 남고 맞지 않는 사람들은 알아서 떠나며 기회 역시 서둘러 쫓아가지 않아도 된다. 그들은 저절로 당신을 찾아온다. 그것은 기적이 아니라 내공이다. 이 고요함이 당신 안에 무언가 깊은 것을 건드렸다면 그냥 지나치지 말고 아래에 댓글을 남겨라. 오늘 단번에 놓아줄 수 있는 하나의 집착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숫자 1을 남겨라. 그것은 단순한 재미가 아니라 당신 안 무엇인가가 막 깨어났기 때문이다. 그리고 정말로 성장하고 싶다면 채널을 구독해라. 요란함이 아닌, 유명함이 아닌 명확함과 규율, 그리고 조용한 힘을 위해서. 여기서는 인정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내면에서 스스로를 이끄는 여성이 함께 되는 곳이기 때문이다. 오늘 내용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동기부여와 가치를 준다고 느끼셨다면 좋아요를 클릭하고 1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 매일 흥미로운 콘텐츠를 받아보세요. 또 만나요.